지금 이제 저희가 앉은 곳 이 죽산낚시터가 주말이다 보니까 또 좌대마다 손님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네요. 그래서 낮에는 더워서 조금 쉬엄쉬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안에 배치되어 있는 이 좌대에서 음, 오늘 어, 광재 씨와 그리고 어, 풍가네식구들 돌피님과 함께 셋이서 재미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낚시 자리에서 뵙겠습니다.
Whoa, whoa, yeah. Oh, well. Caught up in a world of mass confusion. People in and out of love like it's a game. What we thought was love was just illusion. We both believed that things were never gonna change. But in you, I found my destiny, and my life will never be the same. I just can't get enough of you and me. Sweet baby, I like the way we love so tenderly. All she wants to do is me. Uh, so hard to hold it, you know you can't control it. All she wants to do is me.
더워서 입맛이 없는데 이 또 닭볶음탕을 보니까 그냥 입맛이 확 살아나네요.
네. 아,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요?
어, 그죠?
어.
어, 자, 저기 뭐냐, 여기 주, 주세요.
오리지널 전통 닭볶음탕 같습니다. 아, 아니 먼저 하십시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먼저.
음. 알았어, 내가 떠서 줄게 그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그래도, 예.
아니 아니 <laughs>
아,
첫 만남이고 하니까 이게 다리요?
다, 다리.
이게 다리요?
어, 그것도 다리고,
이게 다리요?
아니 저 다리 안 좋게 그냥
그것도
아,
단단한 살
다리고, 그것도
이것도
좋아합니다.
다리다.
다리지?
응.
오케이, 오케이.
저 단단한 살 좋아합니다. 단단한 살.
단단한 살, 다리가 단단해요. <laughs>
<laughs> 진짠데.
오늘 재미나게, 재미나게 해보세요.
네, 네. 아유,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주세요. 정말 무더운 하루입니다. 해가 조금 전에 서산으로 넘어갔습니다. 정말 무덥다 보니까 <laughs> 좌대에 들어오고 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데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날씨입니다. 여름이죠. 이런 날은 정말 편한 시설이 있는 이런 낚시터에 와서 물가에서 편안하게 즐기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 죽산낚시터 어, 지금 막 어, 대편성 완료하고 식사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워낙에 낮에 덥다 보니까 뭐라고 할까요? 좀 쉬었다가 저녁 해 떨어지고 밤낚시부터 좀 집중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모든 세팅은 완료됐고, 오늘 제가 이곳 죽산낚시터에서 사용할 아, 떡밥은 천하무쌍 어분 계열이죠. 예, 그래서 이 천하무쌍에 노리텐 이 두 가지를 블렌딩해서 외바늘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천하무쌍 백 씨씨에 노리텐 소포장 한 포에 물은 총 백오십 씨씨를 섞으시면 돼요. 기본 배합입니다. 초반에 조금 이게 던져놓고 밤에는 조금 더 손가락으로 공기를 빼고 기다리는 낚시로 전향을 할 생각입니다. 깜깜해지는 시간, 어, 대략 아홉 시, 열 시 그때부터 이제 집중을 해서 낚시를 즐겨 보겠습니다.
쉬고 있지 왜?
아, 아니 지금 해가 아직 덜 들어가서 쉬고 있는데, 아, 나옵니까?
에? 나온다?
아, 이쁘다. 토종이네.
어? 토종이죠?
응, 이쁘다. 나는 지금 쉬고 있어요. 아직 해가 안 넘어갔어, 내 자리는.
더 쉬세요.
더 쉽게. 더 쉽게. 밥질 좀만 해요.
더 큰, 큰 붕어 나오면 호출할게요.
응. 예, 밥질 좀만 해. <laughs> 내 붕어 다 뺏어갈 것 같아. 어, 여기서, 어, 옆에서 나오는데? 지금 들어가 쉬려고 그랬는데 지금 옆에서 챔질 소리에. 아, 돌피님. 아. <laughs> 찌 어떻게 올렸어요? 잘 올려?
몸통 올라 올 몸통을 올리더라고.
뭐가 몸통까지. 아, 응, 밤낚시 재밌겠어.
밤낚시 하면 재밌겠다.
한번 봐봐봐요. 아, 자, 밤낚시 하면 재밌겠다. 좀 씨알 좀 커질 것 같아. 자동 방생. <laughs> 자, 나는, 아, 지금 이 왼쪽은 해가 이렇게 아직 안 넘어가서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쉬고 돌피님하고 광재씨는 에, 그나마 좀 해가 뒤쪽이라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좀만 쉬겠습니다. 야, 귀여운 녀석 날라옵니다. 이 죽산지 낚시터 같은 경우에 토종붕어가 줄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떡이 간간히 섞여 나오고 있습니다. 초저녁에는 귀여운 녀석들하고 논다 생각을 하고 재미나게, 예, 그리고 이제 밤 깜깜한 시간에 집중을 하면은 어느 정도 좀 씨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야, 잠깐 자리 비웠다가 앉았는데 찌를 쭉 가지고 갑니다. 일단 방생하겠습니다. 예, 방생하고.
<laughs> 찌는 이쁘게 올린다. 아, 지금 밥질하는 중에 맨 좌측 사 점 영 칸 찌가 쭉 올라옵니다. 예. 귀여운 녀석이에요. 예. 계속해서 귀여운 녀석이 올라옵니다. 어, 지금 잠깐 보내줄게. 지금 낚싯대는 사 점 영 칸에서 어, 사 점 팔 칸까지 여섯 대를 펼쳤고요. 지금 어, 전체적으로 수심은 평균 한 일 점 이삼 나오는 것 같아요. 낮에 너무나 더웠던 관계로 어, 뭐 집어를 많이 못했는데 해 떨어지면서 이렇게 밥질 하니까 뭐 귀여운 녀석들이 반겨 맞아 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씨알을 점점 키워 나가야 될 텐데 말입니다. 자, 집중하겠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따따. 오. 씨알이 좀 됩니다. 아, 찌올림 좋았는데?
소리가 다르네.
과연? 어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제가 낚은 건 아니지만은 어이, 씨알 괜찮네. 어, 예.
지금까지 최대 온다.
찌 올리든가요?
어, 쫙 올렸어.
쫙 올려?
예.
아, 이쁘다. 불빛이 너무 밝다, 그죠? 야, 손맛 좋겠다, 얘.
축하드립니다.
예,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쟤도 올라오네, 쟤도. 씨. 찌를 이쁘게 올려줍니다. 아, 이십이 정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두워지면서 지금 시간이 이제, 어, 저녁 타임을 넘어가면서 밤을 향해 가는 중에 이제 조금 씨알이 커지는 것 같아요. 어, 뭐 몇 수 더 나와 봐야지 알겠지만 계속해서 집중하겠습니다. 아이스! 어, 씨알 된다, 얘는. 이 녀석은 한 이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씨알 괜찮습니다. 예. 찌를 살짝 올려주네요. 역시 밤 되면서, 어, 씨알이 커지는 것 같아요. 예. 자, 계속 집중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이 녀석도 한 일곱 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일곱 치 정도 됩니다. 야, 이, 이 녀석은 물고 있었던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밤 되니까 씨알이 좀 더 커져요. 예, 역시 <laughs> 낮에는 그냥 쉬어가라고 해서 쉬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계속해서 집중하겠습니다.
나이스.
나오고 참집인데?
오. 어, 씨알 괜찮아지네.
응, 점점 커져.
확실히 밤 되니까.
응.
응.
찌올림도 좋고.
응. 진짜 잘 올려?
잘 올려.
음, 몸도까지 올려?
몸통까지 올려.
야, 밤 되니까 좀 틀려지네.
그러니까.
확실히. 자, 한 번 더.
좋습니다. 응.
음, 이뻐.
예.
야, 진짜 밤이 되고 하니까는 찌올림도 이뻐지고 씨알도 커진다. 떡붕어인데도 어, 찌를 잘 올립니다. 아주 토종붕어처럼 쭉 올려주네요. 자, 이쁘게 올려줍니다. 와, 이쁜 녀석 나옵니다. 이야, 이 녀석도 씨알 괜찮아요. 응. 밤 되면서 정말 <laughs> 씨알이 커지네요. <laughs> 이쁜 녀석입니다. 낮에는 더우니까 이 녀석들도 좀 수심 깊은 쪽으로 가 있다가 밤 선선한 기온 맞아서 마실 나오는 것처럼 연안 쪽으로 좀 붙는 거죠. 음, 그래서 씨알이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찌올림도 괜찮네요. 한마디 싹 올리면서 옆으로 끌고 가네요. 자, 이쁩니다. 계속 집중하겠습니다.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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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부르고 내려가네, 이제. 어? 찐다. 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야, 잠깐 지금 방금 그 녀석 나온 녀석 살림망에 놓고 <laughs> 나오는데 만세 불렀다가 내려가고 다시 또 올립니다. 야, 씨알이 확실히 커진다. 씨알이 괜찮네. 찌를 만세를 불렀다 내려가다 다시 올라옵니다. 아, 이쁩니다. 예. 씨알 괜찮네요. 찌올림도 좋아요. 음, 깨끗합니다. 오, 알았어. 내일 가자, 내일. 오늘은 같이 있자. <laughs> 자, 멋진 녀석 계속 나오네요. 예, 좋습니다. 나이스. 어따, 힘쓴다.
씨알 커져. 어. 야, 더 커졌어. 찌올림 좋네요. 한 이십팔, 구 정도 됩니다. 자, 멋있죠? 예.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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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한 마리 나오셨습니다.
아, 숨어. <laughs> 손맛 짱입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돌핀님.
꽝 치고 가는 줄 알았는데 한 마리 해주네요. <laughs>
또 계속 나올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염이 그냥 멋지게 달렸네.
아, 잉어군요.
아, 이겁니다.
붕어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렇네요. 알겠습니다.
손맛으로. <laughs> 가장 긴 때 사 점 팔 칸에서 찌가 살짝 잠깁니다. 예, 빨고 들어가네요. 음, 빠른 입질이 나옵니다. 한 이십육, 칠 정도 될 것 같아요. 붕어 깨끗하네요. 이쁩니다. 네, 다 저래요. 네, 다 저래요. 나이스. 아, <laughs> 날라오네. 살짝 올리고 살짝 끌고 가네요. 아, 귀여운 녀석. 큰 녀석이 나와야지. 응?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이쁘다.
네, 어,
어, 이뻐요. 길쭉하니 잘생겼네.
네. 보내주겠습니다.
찌 잘 올렸어요?
네.
예.
동동동.
동동동. <laughs> 동동동은 게으른 거야. <laughs> 이야, 이야, 힘쓰는 듯 하더니 스키를 타네. 처음에는 묵직합니다. 아, 큰 녀석인 줄 알았어요. 예, 조금에도 힘을 씁니다, 자식이. 이야, 하나 나옵니다. 음.
또 한 녀석 올라옵니다. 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땀은 땀은 올라오는 재미가 있어요. 예. 에, 지금 시간이 세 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요때보다는 입질이 조금 뜸해졌어요. 예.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아침장을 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좀 쉬겠습니다. 자, 아침에 뵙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곱 시 사십 분 됐네요. 아침 낚시 잠시 잠깐 해봤는데, 아, 귀여운 녀석들 나옵니다. 죽산낚시터 와서, 음, 그래도 오랜만에 편한 시설에서 즐거운 낚시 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어, 풍가네식구들 광기씨하고 그리고 이제 돌피님 함께 재미난 낚시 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어, 그리고 뭐 맛있는 식사도 하고 재밌었어요.
떡도 있고. 소중님 괜찮다.
그래서 이제는 무더운 여름입니다. 예, 그래서 무더운 여름날 뭐 노지도 괜찮겠지만, 어, 이런 편한 시설에서 아주 편안한 낚시, 즐기는 낚시 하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곳 죽산 낚시터에서의 낚시는 마감을 하고 다른 좋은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다른 풍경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